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아래쪽이 페드로 선수, 위쪽이 라이트 선수입니다. 어, 페드로 선수 덱을 잘 들고 온 것 같은데? 근데 아까부터 제가 느끼는 건데 라이트 선수 뭔가 기분이 안 좋아 보이거든요? 아까 페드로 선수 이겼을 때도 별다른 별다른 좋아하는 기색이 없어요. 왜지? 와, 진짜 날카롭게 들어오네요. 호그라이더? 자, 코스트가 한 대. 서로 비슷하게 갑니다. 아직 몰라요. 왜냐? 와, 코스트 조금 앞서니까 그냥 지진 때리죠. 정면 싸움. 와, 눈덩이. 와, 지금 눈덩이도 가드 예측한 포지션이거든요. 자, 인타 위치? 아, 이거 인타를 쓰지 않았으면 어땠을까? 왜냐면 지금 막을 게 없거든요. 자, 눈덩이, 눈덩이 위 타이밍. 아, 이런 거 안 맞을 수 있었거든요. 왜냐, 오른쪽이 좀 더 타워 체력이 많기 때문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스위치. 와, 쓰지도 않아, 박격포.
어? 한 대? 이거 진짜 아주 어? 역시 코스트 많을 때? 와! 파스까지 완벽해요. 오백 차이. 호그 두 방 차이에요. 두 방 차이. 오? 오? 한 대! 두 대! 어? 잠깐만, 두, 역전했어요. 자, 봐야죠. 봐야죠. 눈덩이. 스킬로 막아줍니다. 오른쪽, 어? 잠깐만요. 이러면은? 아, 여기서 이런? 눈덩이, 눈덩이. 오. 자, 오른쪽 신경을 써야 될까요? 안 써야 될까요? 어, 잠깐만요! 어! 다 따라왔어, 다 따라왔어. 자, 역전했어. 언제 역전한 거야? 잠깐만요! 안 돼! 때렸어요! 이것만 막으면 되거든요. 와. 이걸 역전. 이걸 역전했어요. 덱 픽이 확실히 페드로 선수가 괜찮았어요. 지금 페드로 약간 초사이언 모드거든요. 자, 오신 분들 지금 이백 분 넘게 보고 계신데 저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면서 결승전 첫 번째 경기에 두 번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 다 처음에 호진 밀어 나왔고요. 둘 다 블럭을 남겨, 날려주는, 어? 페드로 선수 이거 광부인가? 어? 야, 저 도둑 뭐야? Fireball? 잠깐만요. 지금 굉장히 매섭게 들어오는데? 야. 자, 오른쪽을 막아주는. 야, 진짜 날카롭게 들어와요. 정말 공격이 단순해 보이지만 단순하게 들어오지 않는 라이트 선수입니다. Musket. 근데 아까도 어, 잠깐만요. 여기에 포탈을 뺀다?
아, 이것도 지금 망했는데? 이거 어떻게 막아? 와, 스킬 타이밍. <laughs> 야, 진짜. 와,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진짜 빡세다, 빡세게 들어와요. 자, 화살로 누적딜. 아직 메인 카드 꺼내지도 못했습니다, 페르, 페드로 선수. 자, 왼쪽은 막아줘요. 앞에 머스킷은 어? 자, 이건 맛있게 드릴로 잘 먹었죠? 뭐야, 폭탄 타워로 머스킷을 살려? 메가나이트. 어, 맞아요. 샤프님 정확해요. 라이트가 일리안의 선수를 잡을 때 이 고드릴로 잡았거든요. 머스킷 모아가지고. 아! 오, 진짜 대단합니다. 이건 스킬 쓰나요? 와, 일법 미리 나요, 미리. 와, 지금 머스킷 나올 줄 알고 <laughs> 박쥐까지. 야, 진짜 미쳤어요. <laughs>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말이 돼요? 시간을 오 초 뒤에 거를 보나요? 와. 자, 이거. 야! 흉타는 여러, 아, 도둑이 붙어요. 진짜.
쉽게 안 지죠. 봅시다. 둘 다 토네이도 살았고요. 페드로 선수 광부 아꼈습니다. 광독 아꼈어요. 왜, 왜 페드로 선수 광독 쓸 것 같은데? 본인이 제일 잘하는 덱으로 쓰지 않을까? 광부? 그렇죠. 라이트는 무덤인가요, 이거? 고드마! 일단 로자도 되고 무덤도 돼요. 자, 스펠 독이에요. 잠깐만, 이러면 무덤이죠? 잠깐만, 이거 가드, 아, 그 아처? 한 대, 두 대, 세 대. 오, 잠깐만요. 정말 수, 마, 아, 진짜 수천 판을 했을 거거든요. 라이트, 에, 그 페드로 선수 이 광부대 화살 빠졌어요. 아, 이거는 어? 잠깐만. 와, 씨, 밀어서 저렇게 된다고? 자, 수비 봐야죠. 어? 와, 방금 도깨비 용왕이지를 해가지고 해군이 녹았어요. 와, 근데 진짜 까다롭게 들어온다. 네. 독 쓸 것 같은데? 안 쓰고요. 플라잉 머신 왼쪽으로 뺍니다. 어? 이걸 저렇게 앞에다가? 와, 도? 잠깐만, 왼쪽 싸움 잘 봐야죠. 왼쪽 싸움 이기긴 했네요. 이러면서 왼, 아, 오른쪽 싸움 이기긴 했네요. 오, 잠깐. 도깨비 방망이? 방망이? 자, 스킬 좀 더 앞으로 가서 쓸 수도 있어요. 지금 광부 있거든요. 스킬 안 쓰고요.
저 갈라주고 지금 아직 무덤 꺼내지도 못하고 있어요. 와, 지금도 고두, 고두막 타이밍이 너무 좋아가지고 첫 타를 지금 다 피했죠. 자, 라이트 선수가 압박이 될 수 있는 카드는 저 대포카트예요. 대포카트가 오, 스킬 쓰고요. 가통 아처 한 마리 산 거 그래도 좀 듬직하죠. 왼쪽 박격포! 역시 타이밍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오른쪽 고블린 보고 있죠. 와, 어그로 관리가 서로 뛰어나요. 자, 이제 드디어 세배 타이밍. 세배 타이밍이면 라이트 선수의 저 고두막과 그리고 언제 들어올지 모르는 무덤을 조심해야 돼요. 자, 플라잉 머신. 지금 독이 오른쪽에 빠졌기 때문에 왼쪽 플라잉 머신과 이제 광부까지 들어가죠. 자, 도깨비 방망이. 화살, 아, 화살이 약간 빨랐어요. 어느새 역전. 설마 이거 무덤 안 쓰, 어? 무덤? 생무덤? 가통 무덤? 와, 지금 무덤 타이밍이, 와, 플라잉 머신이 붙으면 진짜, 어? 와, 진짜.